아, 네, 안녕하세요. 어, 여기는 첫 현장에 촬영했던 현장인데 뭐 잠깐 시공 완성된 거 보여드리면은, 오늘은 그 셀프 인테리어 많이 하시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그 도어 시공하는 법에 대해서 꿀팁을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알려드린 방법만 잘 기억하시면은 도어 하나에 오 분에서 십 분이면 시공하거든요. 그래서 이걸 어떻게 시공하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경첩은 어, 위에 두 개, 위에 두 개, 밑에 하나. 이 글씨가 똑바로 되는 게 위쪽이다. 이렇게 놓는 거야. 그러면은 경첩은 어디다 박냐? 이게 이제 이지경첩인데, 이게 틀, 이게 짝. 틀에 붙이는 거, 짝에 붙이는 거. 또 이런 경첩을 이지경첩이라고 그래. 틀, 짝. 그럼 시공해 볼게요. 줄자로 위에서 십오 센티미터를 띄는 거야. 십오 센티미터. 십오 센티미터. 십오 센티미터를 띄고 이렇게 이 상태에서 하나를 더 띄어. 이렇게. 이렇게. 그리고 십오 센티미터 띄고 요 경첩을 하나 띄고 여기다가 이렇게. 그럼 십오 센티미터 면에다가 하나를 붙이는 거야. 항상 십오 센티미터. 박을 때는 이거를 항상 이렇게 정면으로 항중앙에 중앙에 이렇게 해야 되고, 이 홈에 이 턱을 걸리게 하는 거야. 이 홈을, 이 튀어나온 이 홈을 밑으로 걸리게. 이 홈이 이쪽으로 이렇게, 예? 이쪽으로 걸리게, 응? 이렇게. 위에 두 개 박았잖아요. 밑에는 하나. 항상 십오 센티미터. 이게 공식 같은 거예요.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. 여기서 끝에서 십오 센티미터를 띄었잖아요. 여기는 열고 닫는 유격이 있어야 돼. 그래서 여기는 십오 점 삼 밀리미터, 백오십사에다 체크를 하는 거예요. 그 여기서 딱 넣고 백오십사. 여기다 박으면 끝. 그러면 도어 끝나는 거야 그냥. 근데 요거를 이제 이 여기다가 정확하게 맞추는 노하우는 이 바닥이랑 비슷한 거를 하나를 대. 대충, 대충, 대충 이렇게 대. 대충. 발로 좀 올리고 여기 박으면 끝. 그냥 한 번만 박으면 끝나는 거야, 하나.
십오 센티미터. 밑에서 십오 센티미터. 그리고 백오십사. 바닥에만 안 붙어 있으면 돼. 바닥에만. 끝. 자, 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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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중요한 거는 십오 센티미터에다 표시를 하고 하나를 달고 경첩 사이즈를 띄고 하나를 받고, 또 밑에서 십오를 띄고 하나 받고, 그 다음에 십오를 띄었지 않습니까? 문 틀에 십오 점 사 밀리미터, 사 밀리미터를 체크를 해서 박아라. 그러면은 사 밀리미터의 유격이 떠지면서 그냥 한 방에 끝난다. 혼자서도 달기가 쉽다. 일반 이제 셀프로 하시는 분들은 이 인 일 조로 하시는 게 좋다. 한 분이 잡아주고 한 분이 받고. 그리고 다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문짝 사이즈를 정확하게 실측하는 것도 중요하다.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칠 밀리미터에서 팔 밀리미터를 빼요. 그게 이제 문틀과 문짝의 유격이거든요. 높이는 위에 오 밀리미터, 밑에 오 밀리미터, 십 밀리미터 빼고 좌우는 한 팔 밀리미터 빼요. 저 같은 경우는. 네. 이런 타공도 주문을 할 때 정확한 센터에 맞춰서 이렇게 해야지 나중에 핸들이 들어간다. 이거 정확하게 실측이 안 되면은 도어 못 써. 오늘은 그 도어 시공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뭐 인테리어 별거 없죠? <laughs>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<laughs>